비슷한 듯 다른 문화를 보여주는 한국, 중국, 일본 세 나라의 옛 이야기에 등장하는 십이지신에도 서유기에도 악을 보지도 듣지도 말하지도 말라는 이야기에도 등장하는 원숭이. 온천을 즐기는 일본 원숭이는 이미 유명하고 중국은 원숭이가 많아 골치 아픈 곳이 있을 정도. 그런데 우리나라는 없어? 사실 우리나라에도 원숭이가 살았다는 기록은 전해진다. 삼국유사를 보면 신라 법흥왕 때 불교를 섬기던 이차돈이 제거되자 원숭이들이 울었다는데, 실제로 천구백칠십육 년 청주 발굴조사에서는 큰 원숭이의 뼈들이 발견되기도 하고, 이후 충북 단양, 강원도 영월에서도 원숭이의 뼈 조각 발견. 그런데 왜 지금은 흔적조차 보이지 않을까? 여기에는 여러 가지 가설이 있는데, 일단 천적인 호랑이 등의 고양이과 대형 육식동물들에게 먹혔을 것이라는 설이 있고, 일본으로 이동한 원숭이와 달리 우리나라의 원숭이는 빙하기의 기후변화에 적응하지 못했다는 추측도 있다. 이렇게 여러 가지 환경 변화로 인해 한반도에서 볼 수 없는 원숭이, 이웃나라에서 보는 걸로.